SNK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모바일 콘솔, PC게임 등에 대한 라이센스를 영위하고 있고, 그리고 여러가지 글로벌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업체이고, 더킹 오브 파이터즈, 메탈슬러그, 사무라이 스피리츠 등 예전부터 이제 아케이드 게임에 대해서 IP를 여러 보유하고 있고, 앞으로도 많은 게임에 대한 그런 IP를 보유하고 있는 업체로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게임 산업이 발전하고 코로나와 더불어 집에 있는 시간이 많으면서 게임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데, SNK 또한 그에 대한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이후에도 계속 이제 수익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오토머니는 12,500원대에서 매수 신호를 제시해두었고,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증가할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끌고 나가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수익을 많이 내고 싶거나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상담을 받고 싶다면 오토머니에서 무료 채팅 상담 서비스를 받게 된다면 도움이 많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